동문으로 해서 그 다음에 또 고의정 동문.
오랜만에 나왔구만.
오랜만에
굉장히 오랜만에 나왔어.
이런 분들 오셔서 상당히 반갑고, 그 다음에 오늘 오찬 모임을 위해서 또 친목회라든가 등산 모임이 있는데, 예를 든다면은 뭐 일백회라든가 또 거북이 팀이라든가 거북이 모임이라든가 이런 것도 오늘 모임을 위해서 취소를 했어요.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참석을 해줬어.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. 그래서 이런 것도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뜻을 이제 전하고, 그 다음에 오늘 이 자리에, 그 다음에 우리, 내 말 하기 전에 우리 회장 말 한번 듣고 이야기를 합시다. 회장!
산악회 회장님이 다 얘기를 다 하셔놔서 뭐 더 얘기할 것도 없네요. 참 반갑습니다. 이렇게 만나줘서. 이제 가을도 막바지 발로 접어들었습니다. 여러분들 정말 주위가 소란해가지고 제 말이 잘 안 들리고 그러는데 간단히 얘기하겠습니다. 하여튼 우리 몸 건강하시고 우리 자주 이렇게 만날 수 있도록 회원님 부탁합니다. 아울러서 오늘 이 자리는 여러분이 다 아시는 바와 같이 김현채 우리 회원께서 자리를 마련해 주셨습니다. 다음에 우리 현채 회원님께서 인사 말씀과 동시에 건배사도 나눠드리겠습니다. 즐거운 자리가 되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그 다음에 이제 오늘 점심은 우리 김현채 동문이 이제 준비를 했는데, 여기서 내가 말씀드릴 것은 그동안에 쭉 지나면서 자기 자의에 의해서 오찬을 준비했어요. 그런데 우리 김현채 동문은 말이 보통 의사 타진을 먼저 하는데 자발적으로 오래됐으니까 내가 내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아주 고맙더라고. 그래서 그런 면에서도 이 모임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지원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협조를 해주신다 하는 뜻에서 특히 고마움의 뜻을 전합니다. 그리고 특히 또 오늘 자, 그러면은 얘가 지금 주위가 시끄러워가지고 말하는 거에 좀 전달이 잘 안 되는데 그렇게 이해해 주시고, 자, 우리 텐트
다 끝마치고 가시면서 제가 작년 5월에 아마 건강 벨트라고 건강 허리띠 자석으로 된 주파수 대신해서 팔찌 대신해서 허리띠를 내가 특허를 낸 친구가 있어요. 작년에 아마 오신 분들은 5월달에 오신 분은 한 바퀴 돌았을 겁니다. 한 개를 가져왔어요. 만약 여기서 못 가신 분들은
어이, 잘 있어, 잘 있어.
가만히 앉아.
잘 있어, 딴 데가.
누가? 나 여기 앉으라서 앉았는데.
<laughs> 없어? 있었잖아.
네? 술을 내가 갖고 왔는데 빨간 거 안 가져와.
아이고, 씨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